이번엔 정령도 함께 싸우는 건가?
린시님께서 싸우시는 건 이번에 처음 보게 되는군요.
지금까지 해왔던 방식대로 싸우면 좀 까다로울 거야. 나와 린 씨는 계약으로 맺어져 있으니까 말이야.
벤투스님의 등에 날개가... 린시님의 날개군요.
이거 흥미롭군. 엘리오스의 정령과 정령 계약에 대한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의 일치화까지 가능할 줄이야. 싱크로율이 대단하군 그래.
아까와는 확연히 다른 기운이 느껴집니다. 이것이 두 분의 진짜 힘.
이번엔 아까보다 느낌도 좋고 정말 될지도 모르겠어. 준비됐지? 시작해도 될까?
네! 최선을 다해 맞서보겠습니다. 성공인가요?
어, 된다! 뭔가 들려! 아, 그런데 여전히 잡음이 있어서 젠장, 소리도 너무 작은데?
잘 안 들리는데요. 소리를 키워볼 순 없나요?
이게 최대야. 연결은 됐지만 여전히 불안정하군. 얼마 안 가서 끊기겠어.
우리 쪽에서 메시지를 전해볼 순 없을까요?
그건 무리야. 우리 쪽에서 전파를 강제로 수신 중이라서 이쪽에서 전하려면 더 자세한 좌표가 필요해. 음, 계속 같은 말이 반복되는 것 같은데?
벤투스님, 저 메시지가 들리십니까?
음, 어디. 그런데 다 들리는 건 아니야. 중간중간 끊겨서 들리네. 좀 더 들어봐야겠어. 잠시. 라는 말만 계속 반복되고 있었어. 연결이 완전히 끊어졌군.
통신의 질은 좋지 않았지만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어서 무슨 문장인지 유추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디 정리해보면
몇 낱말이 비긴 하지만 거의 모든 내용을 알 수 있군요.
여기서 말하는 혼은 백귀양의 혼을 말하는 거겠지?
한 글자가 비긴 하지만 정황상 리고모르가 무사하다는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다행이네요. 혼의 행을 찾다. 혼의 행방? 행적? 이건 어느 쪽으로 해석해도 크게 다르지 않군요. 혼을 찾았다는 말로 보입니다.
속히 귀하라, 귀하라, 귀, 귀환하라, 귀속하라?
받침이 있는 단어가 포함된 것 같았습니다. 귀속은 이야기 흐름상 맞지 않으니 귀환하라는 쪽이 더 자연스럽군요.
이거 꼭 퍼즐을 푸는 느낌이군. 일단은 그럼 여태까지 나온 이야기로 빈 낱말을 채워보면 과연 꽤 그럴싸한 문장이 만들어지네.
앞에 듣지 못한 낱말 하나가 무척 신경 쓰이는군요. 메시지를 전하는 주체인 듯한데.
오라... 이건 사람 이름일까?
단체나 지명, 혹은 암호일 수도 있습니다. 군에서 통신할 때 사용하는 코드처럼요.
그럼 범위가 너무 넓어지네. 지명이면 차라리 낫겠지만 우리는 마계 지역을 모르니 이것도 딱히 도움은 안 되겠군.
하는 수 없죠. 할 수 있는 모든 가정을 해보는 수밖에요. 마스터 가이아님과 아란님, 라비님이 마족 기술자를 모시고 온다면 자세히 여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소득이 있어서 다행이지만 여전히 수수께끼네. 좀 더 완벽한 문장을 들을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.
아니요, 충분히 큰 수확입니다. 협조에 감사드립니다. 벤투스님, 그리고 린시님, 나머지는 저희들의 힘으로 알아보겠습니다.
뭘, 우리도 꽤 재밌었어. 얻은 정보가 앞으로의 마계행에 도움이 되길 바라. 로제, 마냥 좋아할 만한 일은 아니라는 거 알지? 연결에 성공했어. 우리의 방법이 틀렸던 게 아니라는 뜻이지. 천계는 우리와 연락이 끊긴 거다. 무슨 이유에선지 몰라도.
지금은 새로운 정보를 알아냈다는 것에 기뻐하도록 하지요. 할 수 있고 하고 싶고 해야 하는 일. 거기에만 집중하겠습니다.